아버님이 독립운동을 하셨나요?
예, 김구 선생님이랑 같이 활동하시고 그랬어요. 상해 계실 때요. 저희 아버님 성함이요. 한 길도자 근원 원자 한도원이십니다.
네.
저희 아버지는 감옥생활 했죠. <laughs> 독립운동 하다가요.
왜?
<laughs> 면회하러 갔더니 이제 죄수들이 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푸락 같은 걸로 모자를 이렇게 씌워가지고 막 이렇게 나오더라요. 이렇게 면회를 시켜도 뭐 요새같이 그런 면회가 아니고 그렇게 지나가고 그냥 보여만 줘요. 그냥 보여만 주지 뭐 만나서 뭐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우리 어머니가 이분 지금 지나가는 보고 저 사람이 네 아버지다 그것만 가르쳐 줬는데 면회가 그거요. 그렇게 하고 왔었어요. <laughs> 매일 형사들이 그냥 그 생각을 해요.
혹시 그때
우리 집에는 이렇게 애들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 교과서에 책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우리 어머니가 전부 이렇게 못 두게 해서요. 왜 그러냐면 맨날 와서 걔네들 그냥 똑하면 그 경사들 또 이만한 총, 저 칼을 차고 그 형사들인지 뭔지 하여튼 맨날 끄떡하면 와서 막 다 뒤지고 조사하고 뭐 혹시 뭐 연락 있고 뭐 있나 해가지고요. 그러고 오면 그냥 우리는 무서워서 그냥 막 숨어 있고 막 이렇게 그러면서 아버지 감옥 생활 할 때도 그러면서 살았어요. 근데 그걸 한국에서 우리 친할머니 할아버지네 집에서 살았고 아버지는 한동안 못 봤어요.
계시고
그러니까 애들이 <laughs> 이제 그 생각도 나네요. 애들이 저기 넌 왜 아버지가 없네? 옛날엔 다 그래서 얘는 왜 아버지가 없대? 그 엄마도 없대. 그런 얘기들 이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은 쟤네 아버지 중국 사람 만세 부르다가 재패 갔대. 우리가 뭐 아버지가 뭐 중국 뭐 만세를 불렀는지 뭘 알아요? 그랬는데 하루는 내가 그 소리를 우리 할머니한테, 할머니 왜 우리 아버지는 떼놈 망세 부르고 떼놈을 중국 사람 보고 떼놈이라고 그랬어요. 왜 떼놈 만세 부르다가 재패 갔대? 왜 그러다가 감옥생활 했대? 그랬더니 그냥 우리 할머니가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냥 그럴 때도 그냥 막 치마를 둘러 입으시더니 그냥 그 조금 이렇게 걸어가면 또 그 말 한 집이 나와요. 거기에 가가지고 너희들이 그럴 수가 있냐고, 아들이 <laughs> 독립운동하다가 재패 가서 감옥생활하고 나왔는데 어떻게 애를 키워가지고는 이렇게 만들고 우리 손주한테 그딴 소리 듣게 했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가서 막 울고불고 막 <laughs> 그러고 그거 생각나요. 지금도 그 어렸을 때인데도. 폭탄을 이제 그 공원으로 이제 공회에서 이렇게 일본 사람이 연설하는 거를 이렇게 저기 폭탄을 투척해서 그 사람이 죽었대요. 근데 폭탄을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맡겨놨는데 그걸 가지고 어느 공원으로 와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걸 어떻게 갖고 가냐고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폭탄을 보행기에 놓고 그리고 나를 거기에 위에다 태우고 그러고 보행기를 밀고 갖고 와라 그래서 갖다 드렸대요. <laughs> 제가 그때 3살이었어요. 보행기에 싣고 그 위에다가 나를 싣고 <laughs> 공원에서 하는 거니까 공원에 이제 놀러 가는 저름하고 거기다가 이제 폭탄을 놓은 거를 담아가지고 보면은 도시락인 줄 알게끔 만드는 건데, 어머니가 이제 보행기에다 밀고 가면은 그냥 거기 뭐 행사하는데 가는 거밖에 의심받을 일이 없잖아요. 나중에 이제 김구 선생님께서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와서 그때 그게 저기 순옥이 어머니가 갖다 준 폭탄으로 던져갖고 죽인 거라고 그렇게 얘기 말씀 들었다고. 그 말은 이제 조금 제가 철이 들었을 때 어머니한테 들은 얘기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얘기하면서 엄마 큰일 날 뻔했네 그러고 뭐 <laughs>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결정적인 역할을 하신 것 같아요. 폭탄을 옮기셨다.
<laughs> 맞아. 폭탄도 날 저기 뭐야 갖다가 이렇게 바친 사람입니다. <laughs> 그럼요, 겁도 없어요.
겁도 없이 폭탄을.
<laughs> 그래도 살면서 상당히 그 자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나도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공헌을 했구나 이런 자부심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항상 양심대로 살고요. <laughs>
뭐라고 혹시 쓰여져 있나요?
이거 다 한문인데요. 제가 이렇게 직접 받은 거예요. 한순옥 세손에게 주노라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쓰셔가지고서 이렇게 주셨는데, 그러니까 내가 너희 집에 가서 이게 그 활동하시는 분들은 그 조그만 총들이 있나 봐요. 그거를 청소하다가 <laughs> 오바를 해가지고 <laughs> 소리가 크게 났을 거 아니에요. 그 상해에서 살면서 그냥 김구 선생님이 이 집 교포집 저 집 교포실을 그냥 내 집처럼 지나다니 들리면서 그냥 밥도 드시고 그냥 잠 오면 잠도 주무시고 막 그러고 사셨대요. 그러니까는 그랬는데 이제 그 사건 입고는 우리 집에는 못 오고 다른 교포네 집 가서 그 아무개 마누라 잘 있냐 <laughs> 이래가면서 사셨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했는데 이제 문병 갔더니 이거를 이렇게 써서 사진하고 같이 주셨어요. 그러니까는 여기 내가 상해 있을 적에 이렇게 여기 단창을 청소하다가 오발해서 내가 죽은 줄 알고 그랬는데 제가 17살 때 이렇게 뵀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내가 다행히 무사해서 지금 17살 났더니 정말 저기 반갑고 한데 지금도 그 생각하면 이렇게 소름이 끼친다고 <laughs> 그런 거 쓴 사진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지금까지 갖고 계셨네요.
그럼요. <laughs> 우리 집 보물입니다. 우리 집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보물이에요. 자랑스럽게. 그전에는 뭐 독립유공자니 뭐니 그런 것도 없었어요. 저희들한테 뭐 혜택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차차 저기가 정부가 들어서고 그러면서 독립유공자 소리도 듣고 뭐 다른 것도 없어. 독립유공자증 그거만 하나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 우리 집에 아마 어디 하나 있을 거야. <laughs> 그거 뭐예요? 뭐 독립유공자증 <laughs> 사는 거예요. 지금 자부심 갖고서. 전 김구 선생님 이렇게 사진 딱 걸어놓고 보면은 그렇게 저기 우리 집 보배라 그래요. 가보. <laughs> 뭐 다른 게 가보가 아니라 김구 선생님 사진이 하나가 가보야. <laughs>